첫눈이 내려요.
어느새 추운 겨울이 찾아왔어요.
어우, 춥다. 언제 이렇게 추워졌지? 추워. 어서 오세요. 어? 그건 뭐야?
아, 이건 눈이 내리는 장난감이야.
어? 어? 눈이라고? 그게 뭐야?
혹시 눈을 모르는 거야?
어? 어. <laughs>
그렇구나. 눈은 추운 겨울이 되면 이렇게 하늘에서 내리는 하얀 가루야.
우와, 정말 예쁘다.
실제로 내리는 건 더 멋있다.
어? 아, 정말? 우와! 빨리 눈 내리는 걸 보고 싶다.
이렇게 내일은 많은 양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눈이 온다니 걱정이네.
어, 아, 그러게. 작년에 눈 쌓인 길을 운행하는데 어찌나 미끄럽던지.
맞아, 사고도 많았었어.
음.
음, 이번엔 준비를 단단히 해야겠어.
러비!
러비!
아, 얘들아!
어, 혼자서 뭐 하고 있었어?
아, 놀이터 바닥에 지저분한 게 엎질러져 있어서 물청소 좀 했어.
응?
역시 러비는 부지런하다니까.
음, 다 끝났으면 같이 놀자.
어, 어쩌지. 난 아직 청소할 곳이 남아서 가봐야 하는데.
그래?
어?
그럼 할 수 없지.
다음에 놀자.
어? 안녕.
안녕. 음, 오늘은 정말 우리밖에 없네.
음. 어? 너무 추워져서 다들 안 나왔나 봐. 추워졌다고? 그럼 눈이 올 수도 있는 거네.
그렇겠다.
어? 너희는 실제로 눈 본 적 있어?
아니.
우리도 한 번도 본 적 없어.
응.
그러고 보니 얘들아, 내일 눈이 온다던데.
응? 정말?
어, 아까 손님한테 들었어.
아, 야호! 드디어 눈을 보는구나. 신난다! <laughs> 그럼 내일 눈이 오면 우리 모두에게 첫눈인 거네. 응. <laughs> 내가 오늘 눈 내리는 장난감을 봤는데 진짜 멋지더라고. 실제로 눈이 내리면 얼마나 예쁠까?
눈이 쌓이면 눈사람도 만들 수 있어.
<laughs> 게다가 눈싸움도 신나게 할 수 있겠지?
정말 재밌겠다!
꼬마 버스들은 눈이 정말 기대되나 봐요.
얘들아!
어?
아,
씨투!
<laughs> 다들 기분이 좋아 보이네.
네, 내일 눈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음, 정말 기대돼요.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하나가 너희를 기다리고 있어.
하나 누나가요?
어? 뭐 재밌는 일이라도 있나 보다.
응? 그게 뭐예요?
눈길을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게 도와줄 물건들이지. 눈길은 위험하니까 이런 안전장비가 꼭 필요하다고.
음.
이건 눈길에 미끄러지지 않게 도와줄 스노우 체인이고, 이건 추운 날씨에 차가 멈추지 않도록 도와줄 부동액이야.
어이, 재밌는 일이 아니잖아.
우와, 주사도 있어.
음, 저런 걸 꼭 해야 돼요? 불편해 보이는데.
음.
어.
얘들아, 눈길은 아주 위험해.
음.
눈길은 무척 미끄러워서 사고가 나기 쉬워.
안전장비는 꼭 필요하다고.
음, 명심해. 내일 운행 중에 눈이 오면 꼭 정비소에 오는 거다. 알았지?
네.
시, 눈이 온다고 해서 재밌는 계획이라도 있는 줄 알았는데.
음, 음, 번거로운 안전장비나 하라고 하고.
응, 응.
하지만 눈길 운행이 처음이긴 하잖아.
그래, 안전장비는 필요할 것 같아. 아, 어쨌든 내일은 꼭 눈이 오면 좋겠다. 응.
음.
음.
다음 날, 타요가 평소보다 조금 늦게 일어났어요.
아, 잘 잤다. 에이, 결국 눈이 안 왔잖아. 다들 벌써 나갔나 보네. 음, 오늘 운행은 오후부터니까 놀이터에서 놀다 가야겠다. <laughs> 오늘도 아무도 없네. 뭘 하면서 놀까? 일단 미끄럼틀부터 타야겠다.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어? 바닥이 얼었잖아. 어제 러비가 물 청소한 게 얼은 거구나. 어, 어 근데 이거 <laughs> 진짜 재밌다. <laughs> 야호! 정말 재밌다. <laughs> 아, 차가워. 어, 아? 우와, 눈이다.
우와, 진짜 멋지다.
우와, 정말 예쁘다. 와. 어, 어, 아, 맞다. 눈이 오면 꼭 정비소에 들르랬지. 어서 가봐야겠다. 우와, 이게 진짜 눈이구나. 정말 멋지다. <laughs>
응? 어?
이건 타요 목소리잖아. 타요! <laughs> 거기서 뭐해?
아,
아, 라니야. 운행 나가기 전에 좀 놀고 있었어.
점심시간도 지났는데 출발 안 해도 돼?
아, 벌써 그렇게 됐어? 아, 큰일이다. 아, 빨리 가야겠어.
잠깐 타요.
어?
눈이 오면 정비소에 들러야 되잖아. 같이 갔다 가자.
아, 아, 그게 난 운행 시간이 늦어서 못 들릴 것 같은데.
그래도 하나 언니가 꼭 오랬잖아.
어, 아이, 괜찮아. 난 벌써 미끄러운 길에 적응했거든. 먼저 갈게.
어, 어? 타요. 괜찮을까?
꼬마버스 타요. 아휴, 다행이다. 많이 늦진 않았어. 아하, 눈 맞으면서 달리는 기분이 이런 거구나. 하나 누나 말처럼 길이 미끄러운 것도 아니고 역시 눈은 좋은 거였어. <laughs>
너무 불편해요, 하나 누나.
그래도 꼭 해야 돼.
음.
어, 근데 타요는 어디 갔지?
그게 타요는 운행이 늦었다면서 그냥 가버렸어요.
뭐? 그럼 타요는 정비소에 안 온단 말이니?
네.
어, 눈이 점점 많이 오는데. 큰일이네.
거리에는 어느새 눈이 많이 쌓였어요.
아까보다 길이 훨씬 미끄럽네. 달리기 너무 불편한걸. 아, 멈춰야겠다. 이게 왜 이러지?
어, 아.
정지선을 넘으면 어떡해?
위험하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길이 미끄러워서 제대로 멈춰지지 않는구나. 어, 조심해서 가야겠다.
어?
아, 갑자기 왜 이러지? 큰일 날 뻔했네. 다시 출발해야지. 아, 시동이 꺼졌잖아. 정비를 안 받아서 그런가 봐. 진작 하나 누나 말을 들었어야 했어. 이제 어떡해?
타요! 괜찮니, 타요?
싫다.
큰일 날 뻔했잖아.
정말 잘못했어요. 누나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눈길이 이렇게 위험한 줄 몰랐어요.
눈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구나.
맞아.
자, 오늘은 너무 늦었으니까 우선 다들 자자.
네.
많이 놀란 것 같아 걱정이네.
어, 놀라기도 했지만 크게 실망한 것 같은걸.
어?
우리 어릴 땐 눈이라면 그저 좋아했잖아. 재미있는 일들이 많았으니까. 그런데 처음부터 눈에 대한 안 좋은 기억만 생겼으니.
음...
다음 날 아침이에요.
음, 눈이 오면 재밌을 줄만 알았는데.
음, 난 이제 무서워서 밖에 나가지도 못하겠어.
게다가 아침마다 안전장비도 해야 하고.
맞아, 불편한 거 투성이야.
얘들아,
아...
안전장비는 다 했지?
네.
어서 가자. 하나가 기다리고 있어.
저희를요? 어? 여긴 왜 오라는 거지?
글쎄.
어?
눈사람이잖아. 어때? 마음에 들어? 네! 눈이 오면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지 알았으니까 이번엔 얼마나 재밌는지도 알아야겠지?
잘 봐. 봤지? 안전장비를 하고 있으면 위험하지 않다고.
그럼 다 같이 신나게 놀아볼까?
안전장비를 한 꼬마버스들은 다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눈에 대한 좋은 추억을 만들었답니다.
출발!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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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